안녕하세요. 작가 정미숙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평소에 긍정적으로 살아라 라는 말을 많이 들으며 살죠. 그래서 오늘은 왜 긍정적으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책은 뇌내혁명입니다. 인간의 뇌에서는 모르핀과 흡사한 것이 분비되는데 여기에는 사람의 기분을 좋게 만들고 노화를 방지하며 자연 치유력을 강화하는 대단히 뛰어난 약리 효과가 있다. 나는 그 물질을 뇌내 엔도르핀이라고 부른다. 이것이 지속적으로 분비되면 뇌뿐 아니라 몸 전체에 퍼져 모든 증상이 호전되는 효과를 보인다. 즉, 우리는 모든 약을 능가하는 우수한 제약 공장을 몸에 지니고 있는 셈이다. 인간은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뇌에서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물질이 분비된다. 이 물질은 호르몬의 일종인데 강한 독성을 지니고 있다. 자연계에 있는 독 중에서 뱀의 독 다음으로 독성이 강하다고 한다. 물론 뇌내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은 미량이다. 하지만 항상 화를 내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독으로 인해 병에 걸리고 노화가 진행되어 수명이 단축된다. 한편으로 베타 엔도르핀이라는 호르몬도 있다. 이 호르몬은 뇌내 엔도르핀 중 가장 효과적인 물질이다. 이 두 물질 사이에 깊은 상관관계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다른 사람이 한 말을 듣고 불쾌감을 느끼면 뇌내에 독성이 있는 노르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다. 아무리 불쾌한 일이 있어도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뇌에서는 몸에 좋은 호르몬이 나온다.
반면 아무리 좋은 환경이어도 화를 내거나 남을 미워하거나 불쾌한 기분으로 지내면 몸에 좋지 않은 물질이 나온다. 만사를 플러스 발상으로 받아들이고 언제나 긍정적으로 살아가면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며 질병과 인연이 없는 인생을 보낼 수 있다. 힘들고 괴로운 일을 맞닥뜨렸을 때 부정적인 생각만 하면 노르아드레날린이 분비되지만 그 일을 견디고 뛰어넘어 극복하면 뇌내 엔도르핀이 나오는 것이다. 우리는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성관계를 하면 쾌감을 느낀다. 운동이나 공부 또는 어떤 일을 성취할 때도 똑같은 쾌감을 느낄 수 있다. 남에게 도움을 주거나 사회에 기여하는 일을 하면서 심리적인 기쁨을 얻기도 한다. 어떤 일이든 마음가짐 하나로 몸이 좋아지기도 나빠지기도 한다. 긍정적인 마음가짐만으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원인인 병을 피할 수 있다니 믿기 어렵겠지만 뇌내 엔도르핀은 면역세포를 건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에이즈와 같은 질병에도 저항할 수 있게 한다. 실제로 에이즈 감염자와 접촉해도 어떤 사람은 감염되는 반면 어떤 사람은 무사하다. 또 감염 초기에 의사를 찾아갔다 해도 어설프게 치료를 받으면 오히려 발병 시기가 앞당겨져 결국 죽음을 맞이하기도 한다. 그러나 죽음을 각오하고 명상이나 기공에 몰두한 결과 몇 년이 지나도 발병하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경우도 있다. 이것은 뇌내 엔도르핀에 의한 면역력 향상의 결과라고 할 수 있다. 사실 에이즈는 누구나 걸리는 병은 아니다. 그러나 혈관 및 심장계통 질환은 생활습관병이므로 거의 모든 사람이 걸릴 위험이 있다. 불행히도 우리는 스트레스가 많은 사회에서 살고 있다.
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드레날린 계통의 독성 호르몬이 분비된다. 이것도 적정량이 분비되는 동안에는 도움이 되지만 과다 분비되면 혈관이 수축된다. 혈관이 수축하면 혈압이 상승하고 혈관이 쉽게 막힌다. 뇌의 두꺼운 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을 일으키고 가는 혈관이 막히면 의식이 흐려진다. 그러나 뇌내 엔도르핀은 수축된 혈관을 원상태로 복구하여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한다. 생활 습관병의 대부분이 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므로 뇌내 엔도르핀을 통해 생활 습관병을 예방할 수 있다. 유쾌하게 살면 항상 생기 넘치고 건강하며 질병과 인연을 맺지 않고 장수할 수 있다. 남에게 싫은 소리를 들어서 마음이 상했을 때 우리 몸에는 노화를 앞당기고 암을 유발하는 물질이 생성된다고 해요. 반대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 젊음을 유지하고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물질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플러스 발상을 하는 사람은 질병에 강하다고 합니다. 어지간해서는 병에 걸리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나 마이너스 발상만 하는 사람은 어이없을 정도로 쉽게 병에 걸린다고 합니다. 외부 환경도 같고 생활 방식도 같지만 한 사람은 건강하고 활기찬데 다른 사람은 병약하다면 100%는 아니겠지만 마음가짐의 차이가 그런 결과를 낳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인생을 즐기며 암이나 생활습관병에 걸리지 않고 장수하고 싶다면 좋은 호르몬이 나오는 방식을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정미숙 TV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